근데 이제 뭐 상황은 뭐 그렇게 이제 뭐 색깔만 바꿨지 사실 경기 남부국제공항이라는 어, 이런 사업으로 인해서 이제 추진이 되는데, 어, 사실 이제 그게 뭐 도지사 공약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추진은 계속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에 계신 분들도 우리 화성 시민들은 늘 불안한 거예요. 이게 되고 안 되고는 이제, 어, 이제 둘째 문제인 거고, 어떻게 됐든 그쪽에서 그런 추진 과정만 돼도 이쪽에서는 화들짝 놀라서 이제 그런 늘 이렇게 가슴을 졸이고 이렇게 좀 생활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마음을 이렇게 이제 뭐 느긋하게 하거나 이러면 안 된다, 이런 말씀을 이제 한번 좀 드리고 싶고요. 우리 언론에서도 우리, 어, 화성 시민들 이 적극 반대하는 부분에 있어서, 어, 좀 더 확실하게 좀 홍보를 이렇게 잘 해주실 것을 좀 당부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이십오 년도에는 우리가, 어, 화성에서 뭐, 어, 우리 의원님들 생각은 아마 똑같으실 거예요. 여야를 떠나서 좋지 않은 시설이 우리 시민들에게 악영향을 미치는 시설이 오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 목소리를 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도 하나같이 똑같은 마음이실 거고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아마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올 한 해는 더욱더 똘똘 뭉쳐서, 어, 우리가 완전히 백지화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십사 이렇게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도 의회에서 아무튼, 어, 최선을 다해서 이 군공항이 이쪽으로 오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경기국제공항 화성시 건설 절대 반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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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기국제공항 화성시 건설 절대 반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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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한다!